네, 안녕하세요 엥크레 크루 여러분. 이제 10기가 아닌 11기 리더로 인사를 드리는 이재혁입니다. 네, 그래도 2회 이상 만나다가 너무 오랜만이라고 거리두기 하시는 거 아니죠? 여러분들의 몸을 보며 기다렸습니다. 네. 명동에 와 있는데 연말이라고 외국 같아요. 한국말이 들리지 않습니다. 네, 연말 명동과 어울리는 오늘 영상 주제입니다. 바로 가을 시즌 갈무리 이벤트 리뷰를 진행하기 위해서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나왔습니다. 과연 나의 한 시즌 어떻게 마무리됐는지, 무엇을 얻었는가, 내가 놓친 것들은 무엇일까, 다시 한번 되새기고 다음 시즌 열심히 해야지 한번 방향성 다잡는 그런 앵크레의 피날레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네, 그래서 다들 마음 다잡기 챌린지처럼 <laughs> 너무 많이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수상자를 고르는데 너무너무 힘드셨다는 그런 소문이 코앞까지 들렸는데요. 대상, 최우수상, 우수상 물론이고 되게 특이한 상이 많았나요? 이거 완전 마케터상, 사람 낚는 어부상, 네, 저도 하나 만들고 싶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다양한 상으로 지원 담당님께서 여러분들의 연말 연시를 행복하게 보내주신 것 같습니다. 박수! 네, 그러면 수상하신 분들의 후기 안 보고 넘어갈 수가 없죠. 먼저 우리 대상부터, 엥크레 1등부터 발표합니다. <laughs> 네, 대상 크루였던 리포터 팀의 박찬비 크루님, 그리고 최우수 크루님은 프로듀싱 팀의 정수경 크루님, 아이돌 팀의 안다영 크루님, 모두 상품 수령은 잘 받으셨을까요? 네, 산타는 없지만 엥크레 선물은 잘 간다고 합니다. 네, 또 우수 크루자는 총 3명이었죠. 리포터 팀의 박민식 크루님, 셀럽 팀의 박나영 크루님, 그리고 프로듀싱 팀의 한서연 크루님까지. 와, 네, 우리 크루 여러분들의 가을 시즌 후기를 읽어보니까 아직 제 맘속엔 단풍과 은행잎이 날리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특별 수상 부문도 빠질 수가 없죠. 미디어 팀의 승지아 크루님, 그리고 아카이빙 팀의 장지호 크루님까지. 우리 크루 여러분들이 특별 수상하신 이유가 궁금하지 않나요? 자, 이유를 들고 왔습니다. 네, 수상을 하신 크루 여러분들께서 너무 축하드리지만 정말 많은 크루분들이 다 참여를 해주셔서 제가 특별 수상을 하자면 모두 최고상, 모두 최고상 제가 리더 권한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다 잘 읽었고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이 기세 2024년까지 이어가 봅시다. 네, 그래서 2024년 기대되지 않으시나요? 2023년을 잘 마무리하셨던 여러분, 2024년은 어떠한 모습을 보여주실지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그 기대감이 시즌 전환 26일부터 시작된 중간 주차에서 여러분들의 반응을 통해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멋진 모습 보여주시길 기다리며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